예, 안녕하세요. 경제학과 교수 송준입니다. 저는 그 수학과 석사 대학원 때 이제 휴학하고 공익근무나 할 때였는데요. 그때 이제 아시안 외환 위기가 왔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래서 경제에 관심을 갖게 돼서 심심풀이로 이제 경제학 교과서를 몇 권 읽었는데, 이제 읽고 나니까 방법론 자체가 뭐 물리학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또 제가 어릴 때 읽었던 소설 중에 그 아이삭 아시모프가 쓴 파운데이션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주인공이 하는 학문이 이제 역사심리학이라는 학문인데, 내가 중학교 때 읽었던 그 학문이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그래서 이제 수학과 대학원은 관두고 이제 다시 경제학과 대학원에 들어와서 박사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제일 큰 고난이었던 거는 그 첫 번째 논문이었던 것 같아요. 뭐 사실 대부분의 교수님들이 그러실 텐데, 경제학에서는 보통은 이제 박사학위 논문을 쓰고 나서 이제 그걸 기초로 해서 이제 논문을 써서 출간을 하는데, 뭐 대부분 이제 그 첫 번째 출간된 논문이 되죠. 근데 저는 진짜 그 첫 번째 논문을 쓰는 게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한 스무 번도 넘게 아예 처음부터 썼, 썼던 것 같고, 실제로 출간하는데 거의 십 년 가까이 <laughs> 걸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나중에 한 연구가 다 먼저 출간이 됐었고, 박사학위 논문은 십 년 정도 후에나 출간이 됐었던 것 같은데, 아, 그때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제 그래도 이제 출간이 되고 나니까 아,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저는 결혼을 굉장히 늦게 했어요. 그래서 결혼을 늦게 하면 별로 워라밸에 대해서 걱정할 아, 필요가 없습니다. 늦게 결혼해서 애도 늦게 낳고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는 이제 조금 힘들었던 것 같긴 한데, 그럴 때는 주로 밤에 일찍 자고 새벽에 좀 일어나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경제학에 있는 여러 가지 격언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공짜 점심은 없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세상에 좋기만 한 건 없다는 거죠. 좋은 학자뿐만이 아니라 어떤 분야에서건 어느 정도 앞에 나서는 사람이 되려면 어느 정도의 희생은 어쩔 수 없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워라밸을 모두 챙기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하는 게, 꼭 공부가 아니라 어떤 분야에서라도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읽었던 논문 하나 소개시켜 드리면요. Traveling Salesman Problem이라는 걸 이제 양자 큐비트 하나로 풀 수 있다는 논문이었는데요. 기존에 이제 퀀텀 서킷 기반으로 한 양자 컴퓨터라면 여러 도시들 간을 이동하는 어떤 세일즈맨이 있다 그러면 이 도시 간에 이동하는 데 드는 비용이 있을 텐데, 모든 도시를 이동하는 그 최소의 비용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 뭐 이제 이런 문제인데요. 기존 컴퓨팅으로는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퀀텀 컴퓨터로 풀려고 하면 보통은 로그 이의 엔개의 큐빗을 가지고서 양자 병렬 상태로 만들어서 뭐 푸는 이런 식의 방법이 필요한데, 이 사람은 큐비트 하나로 이제 풀 수 있다는 방법론을 제시한 겁니다. 그래서 뭐 현실적으로는 큐비트 하나를 파인하게 돌리는 테크닉은 아직은 없기 때문에 이건 현실성은 별로 없는 방법이긴 하지만 이런 새로운 approach를 볼 때마다 저는 참 재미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